자, 백이십육 쪽의 삼 번입니다. 뭐에 대한 얘기다?
어, 아이에게 책임을, 책임을 가르치기.
음.
책임을 가르, 아, 음? 아, 책임을 진다는, 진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부모가 먼저 정확하고 구체적인 개념을 정리해야 한다.
책임을 진다는 것이 이거 되게 중요하지요.
네.
되게 중요합니다. 부모가 일단 개념 정리를 잘 해야지 아이를 어, 확실한 개념에 맞게 잘 키울 수 있는 건데 그 중에서도 책임을 지게 한다라고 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나 봅시다.
네. 네. 네.
Before you begin teaching your children responsibility. 뭐 하기 전에? 당신이 시작하기 전에. 뭘 시작해? 가르치는 걸 시작하기 전에. 그럼 가르치다 그러면 아까 사형식 동사 했잖아요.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가르치기 시작하기 전에. 당신의 자녀들에게 책임이라고 하는 걸 가르치기, 가르치는 걸 시작하기 전에. Be certain, 대생략됐네요. 확실하게 하세요. 뭐를? 당신이 have the concept clear in your own mind. 당신 자신의 마음속에 have A, B, A를 B 상태로 만드는 걸 확실하게 하라 이거죠.
음,
개념을 clear, 분명한 상태가 되게 만드는 걸 확실하게 하세요.
원장님 죄송합니다.
네.
영이 이거 영이 좀 여기다 둘게요.
아, 네네네. 네네네. What does responsibility mean to you? 책임이라고 하는 게 당신에게는 무엇을 의미하나요? What responsibility do you think children should have? 당신의 생각에 어린아이들이 what responsibilities, 어떤 책임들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그것도 at what age, 몇 살 때, 몇 살 때에는 무슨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생각하는지 먼저 확실하게 하라 이 얘기지요.
음,
Most parents feel that, 대부분의 부모들은 또 that 이하를 느끼고 있다지요.
음,
을를 목적어 자리 완전한 문장 나온 명사절을 대시 이어주는 거죠.
네.
뭘 느끼고 있어요? 기본적인 책임은 아, 뭘 포함한다? Keeping and picking up이 병렬로 이어진 거지요.
네.
방을 깨끗하게 하는 것, 그리고 어떤 어, 그 집의 다른 방에서 만들어진 어, mess, mess는 엉망진창인 상태, 뭐 쓰레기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네.
그런 것들을 picking up, 잘 주워 놓는 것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느낄 거예요.
음.
자, 이제 너, 지, 지금 네 나이인지 네 방 깨끗하게 항상 좀 유지해야지. 그거 네 책임이잖아. 이거.
네.
방이 여기저기 엉망진창으로 어질러펴져 있는 거, mess. 그거 제대로 집어가지고 제자리에 놔야지. 그건 네 책임이지. 부모들은 대부분 다 그런 것이 책임이다라고 느끼고 있다는 거야.
네.
When our children become students, 우리의 자녀가 학생이 될 때 우리는 원합니다. 뭘 원해요? 걔네들이 to meet the requirement, 충족시키기를. 뭐를 충족시켜? requirement는 필수 사항이야. 요구사항들. 무엇의 요구사항들을 충족시켜? Being a learner, 학습자가 되는 것의 필수 사항들을 충족시킬 것을, 또 뭐 할 것을? To do their homework religiously, 충실하게 그들의 과제, 숙제를 아, 할 걸 원한다 이거죠.
음.
학생이 되면 부모는 당연히 야, 너 배우는 사람이 기본적으로 이거 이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requirement.
음.
학교 갈 때 필기도구 가져가고 책 가져가고, 어?
음.
아니, 그런 기본적인 거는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이걸 원한다는 거잖아요.
네.
엄마가 맨날 챙겨줘야 돼, 그거? 어? 뭐 저 실내화 맨날 챙겨주고 그래야 돼? 그거 아니잖아.
음.
숙제 그거 네 스스로가 책임지고 해야지. 그걸 내가 어떻게 맨날 일일이 확인하냐? 아, 학생이 되면 자식이 져야 될 책임에 대해서 이런 걸 원한다 이거죠.
네.
Another responsibility is, 또 다른 책임은 무엇이다. For personal hygiene이 개인적인 위생을 위한 것으로서 또 다른 책임 뭐냐? Being bathed, 목욕하는 거, combed, 머리 빗는 거, and well dressed, 옷 잘 입는 거. 이런 것들이 개인 위생이라고 하는 점에서 또 다른 책임이다 이거죠.
음.
됐습니까?
네.
알아서 씻어야지. 맨날 씻겨줘야 되냐 그거? 아니잖아요. 초등학생 저학년이야 뭐 빗질 해주지만 지 머리 지가 빗어야지. 어? 옷도 자기가 알아서 골라 입어야지. 초딩 저학년은 좀 어렵죠 근데. 그쵸?
네.
여기 목욕 얘기 나와서 갑자기 든 생각이 있는데 내가 진짜 깜짝 놀랐던 여학생이 하나 있거든요.
뭔데요?
좀 오래전 얘기인데
네.
아빠하고 굉장히 친하대.
네.
아빠하고.
네.
그래서 아빠가 집에서 다 자기 남동생도 목욕을 시켜준다는 거야.
몇 살인데요?
근데 네 남동생이 몇 살인데 그랬더니 중학교 일 학년인가 그렇대. 야, 중학교 일 학년 정도면은 그냥 혼자 하지 않냐? 아유, 다 자기들은 더 좋아한대. 근데 자기가 샤워할 때도 아빠가 또 씻어준대.
어? 몇 살인데요?
그때 고일 때야.
고일이요?
어.
지금 저는
근데 내가 야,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아니, 너무 아닌데?
<laughs> 그랬거든? 근데 뭐라는지 알아? 아빠인데요? 뭐 어때요?
어,
어우, 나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음,
아빠인데요? 어때요? 고일인데?
근데?
아, 걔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해. 지금 한 십 년 넘었는데 <laughs> 되게 그때 충격적으로 내가 느껴서. 근데 걔는 가끔 그렇게 아빠가 목욕시켜준대. 어? 근데 난 이해가 안 돼. 그게 뭐, 어디까지를 얘기하는 건지 이해가 안 돼요.
이거.
그렇지. 아니, 저 샤- 샤워기 다 있고 한데 요새 엄마가 시켜줘도 그거 좀 그럴 것 같은데 아빠가 어떻게 무슨 목욕을 시켜줘?
응. 아빠, 우와.
아, 나 참 이해가 안 되더라고. 자, there is financial responsibility. 또 자녀가 가져야 될 재정적인 책임도 있지요. 금전적인 책임도 있는 거지, 그쵸?
음,
In which, 그 책임 속에서 어린아이들은 배우는 거죠. 뭘 배워요? And 앞에 to budget, 예산을 세우는 거, to spend, 소비하는 거. 그것도 현명하게 그들의 용돈 또는 수입을, 어디에 생긴 수입이에요? From part-time jobs, 알바해가지고 생긴 수입들을 지혜롭게 어떻게 써야 될지 계획을 세우는 거, 돈을 쓸 계획을 세우는 것을 예산을 짠다라고 해요.
음, 음,
예산을 짜는 것과 돈을 소비하는 걸 또 아, 배우, 배우게 됩니다. 그런 걸 배우는 게 이제 재정적인 책임이다라는 거죠.
음,
어린아이들은 need to become, 뭐뭇이 될 필요가 있어요. Responsible with their time. 그들의 시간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되게 이제 좀 조심해야 될 단어가 responsible 이거 나오면 responsible for로 쓰거든. 근데 여기 이제 with가 나왔기 때문에 아주 주의를 하고요.
음,
자, 시간에 대해서 책임을 지게 어, 되어야 한다. 그럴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게 무슨 얘기냐? Getting to school before the bell rings. 학교 종 치기 전에 도착하기. Keeping curfew. 귀가 시간 지키기. Managing to fit in all their activities. 모든 그들의 활동 속에다가 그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일정에 끼워 넣기. 그것은 귀가 시간입니다.
음,
귀가 시간이 모든 일정 안에 잘 맞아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여전히 어, have downtime left. 또 뭘 가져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야. Downtime left. 휴식 시간이 남게 해야 된다. 이런 말이지. 거기 have 사역동사기 때문에 뒤에 pp, left가 나온 거고요. 됐습니까?
음,
여기에서 그 어, getting, keeping, managing 이런 것들이 이제 병렬로 쓰였고요.
네.
그 다음에 거기 and 뒤에 have를 having이라고 쓰지 않아야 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네.
거기 have는 그 위에 나와 있는 become하고 병렬이야. become하고. 이거 좀 조심해야 될 문장입니다.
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네.
백이십육 페이지.
찾았어요.
어. 오케이. 여기까지.